야! 이 새끼가. 어머머머. 나랑 씨발놈이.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았다.
오케이, 나이스. 감사 감사. 안돼. 쟤 뭐야?
어디가?
<laughs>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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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컷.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뒤에 호그.
여기 호그, 호그, 호그. 여기 호그. 호그, 호그, 호그 잡아, 호그 잡아.
아니, 뒤에 모이라.
모이라 있다 뒤에.
오, 그대의 여신님이 함께할게요.
죽었어.
아니, 우리 편 얘기를 하는데 상대방이 갑자기 핵을 켰나?
나 화면 화면.
갑자기 잘하네.
맥클.
핵이야? 핵 켰어?
개피였는데 까비.
야, 이거 방벽 들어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마지막 한 번 더 가고 와.
죽지 않아요.
힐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heal ban. 뒤에 호그, 뒤에 호그, 뒤에 호그.
잡았어.
이 새끼야.
호그 뭐야?
아니, 씨발.
제가
잠깐만. 이거 뭐야? 핵이네!
제라툴 핵이라고.
핵이네!
깨끗이 나
왼쪽 2층. 어, 호그를 안 돼?
나이스. 땄다.
미쳤나? 아!
오케이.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야, 위도 따고 올 테니까 기다려봐.
위도 어디냐? 위도 왼쪽에 있.
아, 씨발!
아,
아, 나 죽어.
핵새끼.
갯새끼.
와, 대박이다.
최고의 플레이.
<laughs>
머리 고정돼 있네.
와, 개쩐다.
아.
저거 뭐야? 얘는 끌어치기 하는 신용도 안 하네.
핵이다 씨발.
<laughs>
히.
의사가 필요한가요?
왜 멈췄긴? 다 뒤졌으니까 멈췄지.
계속 움직입시다.
아, 제가 좀 어떻게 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가 재우고 싶은데 방벽이 있어. 씨발놈. 우와, 일어났어. <laughs> 제발 잡아줘. 제발 잡아줘. <laughs> 제발 잡아줘. 와, 이 씨발 새끼. 제발 살려줘.
적이 절 공격.
잡을 거야. 너 내가 잡을 거야. 아우, 씨발 진짜. 어우, 어우. 아, 존나 열심히 했어. 가, 가라, 가라, 가라.
수면이 1초! 오케이. 아, 씨발. 내가 여기에 나와, 안 나와? 여기 나와, 안 나와?
안녕, 친구들.
마음에 드는 이름인걸?
해결사가 왔어.
<laughs> 어? 네? 150의 힘인가, 이거? 아, 야, 나쁜 놈이야, 너는. 내가 너한테 걸릴.
석양이 진다.
힐해야겠다. 힐 해야지. 그래, 다시, 다시.
안녕, 친구들.
내 펄스도 많이 못 채웠으니까.
반가워.
아, 개조끼야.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안 해. 나이스. 복도 있다. 아, 넌 뭐야? 나이스. 아, 너무 재밌는걸? 이런 건 용기 있게 나가줘야겠지?
자, 어디까지 했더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 또 도망갔네. 나이스!
아직 방역이 필요합니다.
와, 트레 되게 세다.
영웅 죽지 않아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laughs>
어, 자극이야.
와!
훨씬 낫네.
얘랑은 내가 놀아줄게. 때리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너는 왜 자꾸 그거 맞니?
기다려.
나이스! 트레 너무 재밌어요.
고마워. 이게 널 회복시킬 거야.
야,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트레?
시간.
둠피 조심.
우리 다시 싸워요. 공격력 증폭.
갈고리 백발백중이다.
아, 둠피가 나한테 온다.
어디가 영웅이요.
애쉬 부조화.
일어나세요.
너 왜 나한테 오네, 애쉬야?
윈스턴, 거점 윈스턴, 윈스턴 부조화. 나 죽었어요, 둠피한테.
아, 나 부활, 아, <laughs> 뭐라고?
화물이 움직이고 있어요.
부활골.
어허. <laughs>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제가 보살펴드리죠.
잘못 들은 것 같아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가 잘못 들은 건가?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왔어요.
맞아. 내 귀가 지금 음란마귀가 껴가지고. 모찌님이 그럴 리가 없지.
힐러 다 여기, 힐러 다 여기.
힐러가 안 죽어.
나 어떻게 식은땀 나요?
말끔히 나았어요.
얘네 왜 이렇게 여기 둠피 둠피.
아, 후. 아니, 죽은 집만 들으신 것 같아요. 다행이다.
아니 둠피가 왜 안 뒤지노? 아니 근데 뭔 일 있었어요? 나도 알고 봅시다.
당신이 필요합니다.
그지?
아니, 내가 입에서 오타 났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laughs> 입에서 못하네. 근데 좀.
입에서 오타 나가.
아, 너무 심하게 오타.